그럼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자와 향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보셨습니다. 자라는 거는 뭐라고 했습니까? 머리 부분을 제가 좌라 그러고 발 부분을 제가 향이라 그러는 겁니다. 그리고 집으로 보면 앞면을 보고 있는 데가 향, 뒤편을 자라고 그러는 거죠. 그러겠을 때 제가 남향이다 그러면 어떤다 그랬습니까? 집의 방향이 남쪽을 방향을 보고 있고 우리가 그 사람이 산과 물의 어떤 조화를 맞춰서 그 집을 지었다 그러면 남향집에서는 발을 남쪽을 두고 머리는 북쪽으로 두고 잠을 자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저희가 나경을 보고 저희가 어떤 자와 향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요, 어떤 풍수라는 거는 혹세무민 시킨다 그럽니다. 많이 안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을 깔보고 가르쳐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랬을 때 똑같은 쉬운 방향을 우리가 남향집 그러면 보통 사람도 다 알죠. 아, 남쪽으로 보고 있으니까 남향집 그러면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돌아가신 조상분을 병오가 남이죠. 남쪽에다 다리를 두고 머리를 임자 쪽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북쪽에다 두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손 우리말로 한다면 남쪽으로 향, 발을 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죠? 그 때문에 이거 지금 다 똑같은 말입니다. 지금 남쪽으로 발을 내고 있기 때문에 남향이라 그러는 거고, 이거를 저희가 그냥 나경으로 지리, 풍수지리 하신 분들이 무슨 향 그러는데 그 향이라는 거는 요 나경을 가지고 발 부분은 향이라 그러고 머리 부분을 자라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 이 그림을 보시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발이 병오 쪽에 있죠? 병오 쪽에 있기 때문에 병오향 그러는 겁니다. 병오향. 머리가 임자 쪽에 돼 있죠? 근데 임자자 그럽니다. 임자자. 근데 병오향, 임자자 그러면 다른 사람이 알 수도 있기 때문에 따로 한 자씩 해가지고 병향, 오향 이렇게 병향, 오향 그러고, 머리가 임에 있죠? 임자나 자자 지금 다 똑같은 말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골에 가시면 이제 풍수하시는 어르신들이 계신데, 이 어르신들이 주로 많이 하시는 말씀들이 무슨 양을 쓰냐 그러면 자자오향 그럽니다. 자자오향. 그러면 우리가 쉽게 말하면 자자오향이라는 거는 우리가 남쪽에다 발을 두고 자면 된다. 남쪽으로 방향을 해라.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어려운 말로 이렇게 유식한 척 많이 한 척 자자오향 그러시는데요. 자자오향이라는 거를 나경으로 보시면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라는 게 자자오향은 뭡니까? 자가 임자의 자라는 겁니다. 임자, 자, 자. 머리 쪽이 임자의 자에 위치되어 있고 오향이라는 건 어떻습니까? 병오 중에 오 부분이 향을 가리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남쪽을 보고 있는 거를 자자오향 그러는 거고요. 임자병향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임자병향도 머리 부분이 임에 있고 발이 부분이 병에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풍수라는 거는 혹세무민 시킨다 그럽니다. 아시는 분들끼리만 알고 모르는 사람들은 아, 대체 어려운 말을 쓰니까 잘 모르겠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모르니까 그냥 넘어가는데요. 나경이라는 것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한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30가지 한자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한자라는 거는 제가 잘 알고 있는 10간, 12지 이런 한자이기 때문에 제 나경이라는 거는 나침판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나침판을 정확히 놓고 보시면서 방향이라는 거를 동서남북 대신에 이렇게 병오, 임자, 갑묘, 경유같이 한자로 표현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머리는 뭐라 했습니까? 머리 부분을 자, 발 부분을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우리가 나경과 어떤 풍수하신 분들의 말하는 거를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나경에는 우리가 모든 삼라만상이 다 들어있다고 그럽니다. 그럼 이 부분을 제가 무조건 외우는 것보다는 나경에는 이렇게 조금 전에 보신 것 같이 방향도 나와 있고 뭐가 또 나와 있었습니까? 동물의 띠가 나와 있었죠. 동물의 띠가 나온 것과 같이 제가 지금 보시면 나경의 임자는 제가 북을 가리키죠. 임자는 북을 가리키고 동물로 말하면 어떻습니까? 쥐를 가리킵니다. 쥐. 왜 그렇습니까? 자축인묘할 때 자라는 게 북을 가리키죠. 그다음에 쥐, 북을 가리키고 이 임자라고 하는 거는 제가 시간으로 나누면 23시 30분부터 1시 30분까지를 나타내는 거고, 계절로 말하면 11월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행으로 말하면 수를 가리키고 물을 나타내고 색깔은 검정색이고 계절로 말하면 겨울을 가리키고 우리가 팔괘로 말하면 간방위를 나타내는 겁니다. 이렇듯이 나경에는 여러 가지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을 제가 일일이 다 외우냐? 외울 필요 없습니다. 이 부분을 저희가 어떤 수첩이나 책에 갖고 다니시면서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아셔야 될 거는 나경이라는 거는 이렇게 방위 안에는 동물도 나타내고 계절도 나타내고 뭐 시간도 나타나 있고, 그리고 계절, 시간, 색깔, 뭐 음식, 맛 여러 가지가 다 나타나 있다는 겁니다. 그것만 여러 가지 이론이 나타나 있다는 것만 아시고 중요한 부분은 어려울 때는 찾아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나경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나침판이다, 나침판이라고 생각하시고 쉽게 접근을 하시면 제가 공부하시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경에 대해서 지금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이 나경이라 하는 거는요, 제가 이제 나침반이라고 그랬는데, 나경의 좋고 나쁨을 따지실 때, 가장 좋은 방법은요, 여기 안에 보시면 나침반이 들어가 있죠? 그러죠? 나경은 층수가 중요한 것보다는 이 나경이 좋은 나침반이나 나쁜 나침반이나 비교했을 때는 이게 안에 있는 이 나침반이 자서로 된 이 나침미가 어떻습니까? 잘 움직이지 않는 부분이 좋은 정밀한 자석을 썼는지 아니면 덜 정밀한 걸 썼는가, 요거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사진은 제가 주로 쓰고 있는 이 구축 나경입니다. 이 구축 나경을 주로 많이 쓰시는데요. 이 나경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나경의 정침이라고 합니다. 제가 나경을 보시려고 그러면 통상 어르신들께서 나경이란 부분을 제가 많이 갖고 다니십니다. 이 나경이라는 거는 안에가 이 나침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침판이라는 건 어떻습니까? 나침이는 우리나라에 어디를 놔두고 다니더라도 이 안에 있는 나침판은 북을 가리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침판은 자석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자석으로 만든 거는 뭐에 민감합니까? 저희가 쇠붙이, 근데 자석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쇠붙이에 민감하기 때문에 그 부분만 주의를 하신다 그러면 쉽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 화면을 보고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나침반에서 이렇게 하얀 부분을 가리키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자석 나침반의 가장 핵심으로서 항상 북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디서나 다 나경을 놓게 되면 이 부분은 북을 가리키겠죠. 그러면 나경에 보시면 안에 또 남과 북이라고 써져 있죠. 이거 같이 나경에도 북이 써져 있고 나침반은 항상 북을 가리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나경을 정침한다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북과 우리 나경이 가리키는 북쪽을 두 개를 맞추는 겁니다. 이렇게 북과 북을 맞추면 나경을 정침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경을 가지고 다니셨을 때 이 나경을 들고 가가지고 바닥에 놓는다든가 손에 잡고 있어가지고 나경의 북을 가리키는 부분을 안쪽에 써져 있는 북과 일치를 시켰을 때 이게 나경의 정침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 정침이 되고 나서 제가 집의 방향대로 방향을 맞추고 묘를 쓰려는 방향대로 방향을 맞췄을 때 제가 이 나경을 읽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요, 지도로 한번 사진으로만 보시면요, 지금 보시면 나경을 바닥에 놓고 안에 있는 하얀색 북쪽과 안에 들어있는 빨간색 북이란 부분을 일치시켰을 때 이렇게 나경을 정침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만약에 묘를 이렇게 썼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쓰면 어떻습니까? 이 방향대로 묘를 썼다고 하신다 그러면 안에 있는 이 지금 빨갛게 된 선을 움직이셔가지고 조상이 돌아가신 방향대로 그대로 놓습니다. 놓고 나서 읽으실 때 지금 머리 부분이 이 부분이죠. 머리가 어떻습니까? 인이죠, 인. 머리가 인이기 때문에 인자의 발은 어떻습니까? 신이죠, 신. 인자의 신향. 이렇게 읽으면 가장 맞습니다. 그렇지만 할 때마다 자를 읽고 향을 읽다 보니까 헷갈릴 수가 있죠. 그 때문에 저희가 이제 공부하실 때는 향법, 향법. 향만 나타냅니다. 이때 방금 보셨던 신향 그러는 것보다는 우리가 동궁자, 부부인 둘이를 쌍으로 해가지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곤신향 그럽니다. 곤신향. 발을 곤신 쪽으로 두고 있다 해가지고 곤신향 그러는 겁니다. 그 때문에 저희가 나경을 공부하실 때 돌아가신 분을 방향이 어느 정도 있는가를 정확히 판단하시고 나서 발 부분은 향, 머리 부분을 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뭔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이렇듯이 이제 나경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공부해 보셨고, 나경이라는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안에 있는 나경이라는 거는 쇠붙이입니다. 쇠붙이기 때문에, 그 자석이기 때문에 쇠붙이에 민감합니다. 그 때문에 어르신들이 공부하실 때 책상 위에도 이렇게 놓고 하시다 보니까 나경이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런가 봤더니 책상 밑에가 쇠붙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석의 영향이 쇠붙이에 민감하기 때문에 방향이 틀릴 수가 있고요. 제가 혹시 차를 타고 가다가 안에서 나경을 봤을 경우에는 어떤 차의 자기장 때문에 나경의 방향이 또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주변에 나경을 보실 때는 옷 같은 경우에서도 쇠붙이가 있게 되면 방향이 틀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초급자 분들께서는 바닥에 놓고 보시는 방법과 많이 하시는 분들 손에 이렇게 멀리 떨어져 가지고 방향을 관측하시면 훨씬 더 정확하게 방향을 관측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